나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겠다라는 걸 잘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이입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나갑니다. 영상 보여주세요.
그럼 무슨 얘기했는데?
그냥 결혼 생활이라는 게 뭔지.
결혼 생활이 뭔지?
어, 되짚어보고.
응.
아니, 뭐 이렇게.
나한테 얘기 안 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나를 뭐라고 생각하고 같이 사는 거야? 나 몰래 돈 빌려주고 있지?
응. 그거는 내가 이제
몇 명한테 빌려줬지?
그때 한 여섯, 일곱 명 된 것 같아.
여섯, 일곱 명?
응, 응.
얼마 정도?
아, 걔도 힘들어. 아니, 나도 얘기하는데 그래도 올해 안에 받을 수 있어.
어.
자, 갑갑한데요 벌써. 나 몰래 자꾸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는 배우자. 이럴 때 어떻게 하실 건지.
자, 지금부터 화이트판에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꾸 돈을 빌려주는 우리 배우자에게 나는 어떤 행동을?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막 빌려주고 그래서 선생님이 아주 일침을 해주셨죠.
그러니까요.
자, 쓰신 분들 화이트보드 들어주세요.
머리 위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나 몰래 자꾸 친구에게 돈을 빌려준 배우자. 당신의 특단 조치는?
아, 연락하지 않는다. 자금줄을 끊는다. 돈 관리를 못하게 한다.
돈 카드 전부 압수.
어, 돈을 안 준다.
네.
너 죽는다. 엄청 잔소리한다. 돈 다 뺏는다.
오. 돈을 그만 번다. <laughs> 아, 돈을 그만 번다. 아, 그러면 빌려줄 돈이 없으니까.
자, 직접 친구를 찾아가서 받아온다.
오, 이거 오.
와. 뭐라고 말씀하실 건가요?
내놓으라고. <laughs> 좋은 말을.
아, 좋은 말로 할 돈 내놓으라고.
네. 이게 습관적으로 빌려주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아, 좋습니다. 그럼 친구분은 뭐라고 쓰셨어요?
저는 일단 일 차 경고를 하고 정 안 될 때는 모든 경제권을 다 저한테 통장까지 다.
아. 아, 다 압수하는,
압수,
네.
압수한다.
보통 압수한다가 제일 많았어요.
그게 제일 그게 제일 확실한 방법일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저는 맞불 작전을 쓰신 분이 있어서 예, 이분 걸 한번 볼게요.
어. 어, 좋아요.
자, 일단 한번 들어봐 주시죠. 나도 다른 친구한테 빌려준다.
아, 이거
야, 이거 골 때립니다. 예, 골 때리는 상황이에요. 예.
아니, 그 집 어떻게 되나요?
네. 자, 왜 이렇게 적으셨나요?
아, 이거는 일단 이게 작전인데요.
네.
일단 처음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친구한테 빌려주는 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느껴봐야지 알기 때문에 빌려줘서 받을 수 있는 친구한테 이렇게, 이렇게 연기처럼 하는 네, 그렇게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네. 아. 오, 오, 상당하다.
네.
음. 다음은 특별한 자료 화면 속에 문제가 있다고 하거든요. 바로 또 영상 보면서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여사님?
Traîné par cent mille musiciens.
여태 안 주무셨어요?
잠이 안 와서 모였어.
와, 이 결정적인 순간에 끝났는데. 자, 배우자의 외도 장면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때 바로 따지고 든다.
너무 슬프다.
아니면은 일단 못 본 척한다.
어, 바, 바, 바로 따지고 들어가야지. 뭘 못 본 척.
아, 선생님은 바로 따진다.
그렇죠, 그렇죠. 못 본 척 하고 또 따지잖아.
그렇죠. 요게
그렇지, 못 본 척 했다가 나중에 따지는 거나 바로 따지는 거나.
이게 또 성격상 바로 얘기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 맞아. 막상 저 상황이 되면은 말문이 턱 막힌다고 하던데.
네. 자, 화이트보드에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여러분이라면 외도를 못 본 척할 것인지, 바로 머리채를 잡을 것인지.
생각만 해도 일단 슬프잖아요.
쉽게 쉽게 쓰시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렇죠.
다 적으신 분은 화이트보드를 머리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여기 따짐 쓰러진다라고 쓰신 분이 계신데 마이크를 한번 드려볼게요. 어, 따짐은 알겠는데 쓰러진다는 뭘까요, 선생님?
제가 쓰러져야지만 고칠 것 같아요.
네. 아.
네, 저 외도하는 꼴을 못 보거든요. 제가 쓰러지면 한 한 달 정도는 입원해서 죽은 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연기를 하나 쓰러지는 연기를.
예, 예, 예.
어, 옆에가 남편분이신가요?
아니에요.
예?
<laughs> 동네 오빠.
동네 오빠. 아, 남편분이 지금 쓰러지셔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저희 신랑은 지금 당직하고 있어요.
아, 당직하고 아, 네. 계시구나.
네, 그래서 동네 오빠 데리고 왔어요.
네. 어, 어, 동네 오빠분께 한번 마이크를.
네, 동네 오빠?
네. 네. 평소에 어떤 동생인가요?
예?
어떤 동생인가요?
먼 동생입니다.
거리두기.
먼 동생입니다.
어, 오, 오빠,
동네 동생, 동네 동생.
동네 동생. 네. 오빠께서는 뭐 쓰셨어요? 한 번은 간 본다. 아, 이 오빠도 만만치 않습니다. 간 본다? 어떤 뜻이에요?
내가 지금 실질적으로는 그 사람하고 만나는 건지 만나지 않는 건지는 나도 확실하게 모르지 않습니까?
음.
아, 일단 한번 참으시는 쪽으로.
이제 한번 보고 난 다음에 이제 들키면 그때 잡아야지.
<laughs> 아유, 우리. 네.
그때 괜히 또 실질적으로는 또 잡아보고 나면 내 마누라야.
네.
아.
또 봐줘야지.
아유, 우리.
그러면 그 사람이 스스로 느끼겠지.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아우, 오빠 역시 훌륭하신 오빠네.
네, 아니 이 여기 이어지는 추가 문제가 있습니다. 어, 좀 이어서 볼게요.
아... 육체적 외도 대 정신적 외도, 어디까지가 외도인가? 전 정신적 외도 진짜 열받을 것 같아요. 이게 더 열받아요, 전.
육체적은 봐주시나요, 그럼?
그것도 미치죠.
자, 화이트보드 머리 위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둘 다 이혼한다. 정신적 외도.
어, 자, 여기 둘 다 싫어요. 네. 자, 그렇게 쓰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아니 육체적인 것도 생각하기 싫고 정신적인 외도도 배우자를 진짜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둘 다 외도라고 생각합니다. 실수는 실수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변명, 변명인 것 같아요.
용납이 아.
네.
그렇죠. 예, 둘 다. 어, 그러네.
네.
둘 다가 있었구나. 나 왜 이렇게
여기 분들께서는 두 분이 두 분이 서로 다른 답을 써주셔가지고 저 되게
오, 들어봅시다. 야, 이거 재밌겠다.
네, 한 분은 육체, 한 분은 정신을 적어주셨거든요.
오, 좋다, 좋다.
네, 정신적 외도.
어, 저는 육체적인 외도까지는 이제 단순한 호기심 뭐 그렇다고 생각은 하는데 정신적 외도를 하면은 제가 너무 충격을 받을 것 같아요.
아...
정신적은 일단은 뭐 연락이라는 이런 거는 제가 안 볼 수 있으면 안 볼 수는 있는데 육체적으로 멀리서 만약에 손을 잡고 있다 이러면은 좀 뛰쳐나가서 <laughs> 그럴 감정이 될 것 같아요.
음. 오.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 저희가 뭐 정답이 있나 싶어요, 박사님.
네.
어디까지를 도대체 외도로 봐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많은 분들이 일단 외도 그러면 잤어?
아, 그렇죠.
어, 했어?
육체적으로.
이걸 많이 물어보죠. 그런데 특별한 감정을 느껴서 지속적인 연락을 주고받는다든가 그러면 육체적 관계가 없어도 이것도 외도라고 봅니다. 정신적인 외도라고 보는데요. 네, 이거를 똑같은 기준을 적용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에게 속이는, 숨기는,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을 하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부부간의 신뢰는 가장 근간이 되는 거거든요. 신뢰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결혼 생활은 정말 어렵습니다. 돈이 없으면 덜 먹고 덜 쓰면 돼요. 그리고 돈을 더 벌었을 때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외도는 이게 한번 신뢰에 금이 가는 거기 때문에 회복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거보다도 결혼 생활에서 서로에 대한 그 사랑, 신뢰를 잘 지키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부라면 꼭 한 번쯤은 부딪혔을 그 문제 상황이 담겨 있거든요. 네, 이번 상황 아내분들이 아마 좀 크게 공감하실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화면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마트에 장 좀 보러 갈라 하는데 혹시 같이 갈래?
어. 좀 어정쩡한데 나도 시간이. 예.
자, 가사 분담 부부 이몽.
네.
네, 현재 우리 부부의 가사 분담 비율은 솔직하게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경우가 많으, 많으셨을 것 같은데.
네, 특히나 우리 또 선배님들은 또 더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어떻게 되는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가사 일을 할 때 네.
가사 분담 비율
많이 쌓이셔가지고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은데.
네. 어휴. 자, 보드판을 들어주세요. 자, 육 대 사, 팔 대 이, 오 대 오, 뭐 구십구 대 일, 네, 뭐
네.
구십구 대 일.
네, 구십 대 십, 네, 보이고요.
구십구 대 일. 네.
네.
남편이 구십구.
자,
가사일 남편 백 퍼센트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아유, 실제, 실제인가요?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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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가사일 남편분이 백 퍼센트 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gasps> 어머, 남편분 정말인가요?
야.
예, 제가 전업주부입니다.
어, 네.
<laughs>
두 분 결혼 몇 년 차세요?
삼십 년 좀 넘었습니다.
싸운 적 없으세요?
예, 하루에 열두 번씩 이혼하고 하루에 열두 번씩 재혼하고 그러고.
이혼하고 재혼하고.
아, 야, 이분들 사연이 궁금해집니다.
야.
가사일은 다 하는데 하루 열두 번씩 이혼한다. 어우, 네.
자, 아내분은 이제 구십구 대 일 정도로 쓰셨습니다. 그죠?
예, 예, 예.
구십 대 십.
결혼한 지 사십 년 됐는데요.
네네네.
절대로 부엌에 들어가는 거 제일 싫다 그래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저 삼억 주고 이혼해요 이랬어요. 그래서 삼억을 왜 달라느냐 하길래 저 사십 년 밥해 먹었으면 나 사, 나머지 인생은 좀 살아보고 싶다. 삼억 가지고 부엌에 안 들어가고 이러니까 삼억 줄 돈 없으니까 같이 살면 안 되겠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정말 결혼하고 지금까지 떨어져 보지 않아가지고 밥 해 먹는 게 하루 세끼 같이 떨어져 있어 본 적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막 어디 외식이라도 한다라면은 그날은 내 세상 같아. 그래가지고 저 정말 남편이 지금도 라면 한번 삶아준 적이 없어요.
어, 네.
그래서 내가 돈은 벌어줄게. <laughs> 부엌에는 제발 들어가게 하지 마 이래가지고.
혹시 아까 전에 바퀴벌레 그때 뭐 하셨어요?
네. 저 죽인다고.
바로 때려 죽인다. 바로 때려 죽인다.
네.
예.
네. 아니 남편분 답 좀
네, 선생님 얘기 들어봐야죠.
아니, 남편분도 좀.
아니 근데 선생님이 화이트보드판에 안 적으셨어요 지금. 네.
네.
할 말이 없으신가 보다.
이유가 있을까요?
네, 할 말이 없습니다.
아.
네, 저희 집에서 같이 이제 그 뭐 사업을 하다 보니까 좀 도와줄 일이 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가서 일해야 되고 뭐 그러니까 해줄 수가 없고 그래서 좀 피곤해요 사실. 그래 <laughs> 저녁에 들어가면 피곤하고 이러니까 또 도와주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그래도 좀 다른 건 도와주는데 부엌에 들어가는 건 좀 <laughs> 싫더라고요.
근데 제가 카센터를 하는데 제가 타이어 탈부착을 이십 년 동안 거들어줬어요. 그리고 제가 밥을 사십 년 했다 그러면 선생님 저 보답 받을 일이 있지 않을까요?
예,
네, 네.
저 너무 속상해 이제는.
네.
그래서 제가 몇 살까지 살지는 모르지만 저 자유 좀 주게 선생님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아, 좋아요. 예.
아, 네.
아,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아니 조금 궁금한데 우리 남편분 아까 바퀴벌레 답을 뭐라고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키운다 했습니다.
키운다.
<laughs> 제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니까.
내가 살기 위해 키운다.
예.
네. 아니 물론 잘하는 거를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어, 우리 지난 시간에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돈을 버는 거, 그거와 집에서 아이들 이제 육아하고 교육시키고 살림을 하는 거, 이거를 너무 두부 모 자르듯이 이분법적으로 양분을 하면 많은 문제가 생겨요. 첫 번째는요, 이거 한 십오 년 전 데이터인 것 같아요. 평생 가사와 육아를 한 것을 돈으로 환산했더니 십오억이에요.
와, 어, 이거 괜찮으십니까?
저는 삼억인데.
엄청 깎아주신 거네, 삼억이면.
삼억도 안 준대요.
어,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의 경제 활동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눈에 잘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육아와 아이들 교육은 반드시 함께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부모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생활 속에 살림을 같이 하는 게 꼭 필요하거든요. 오 대 오로 나누라는 게 아니라 언제나 우리는 함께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함께 해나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살아오신 것만큼 앞으로 더 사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퇴직 이후에 삶의 질이 좋게 살려면 어떤 게 중요하냐면요. 늘 밖에 나가서 일하시던 특히 남편분들은 생전에 밥이나 반찬 안 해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뭘 권하냐면요. 세 끼 중에 한 끼는 본인이 꼭 알아서 챙겨 드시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배우고 연습하지 않으면 이제 나중에 너무 힘들죠, 서로가. 그리고 굉장히 속상하고 서운하고 섭섭하고 날 왜 이렇게 힘들게 하나 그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세 끼 중에 꼭 한 끼는 네, 알아서 좀 해결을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는 편이에요.
네.
네, 그 생각을 좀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실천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